현대의 빛나는 밤에 안녕하세요, 현대태권도입니다.
우리 친구들 이제 이쁜 척.
오! 일로 오는 거 맞아?
장갑을 꼭 착용합니다. 약속 잘 지킬 수 있죠? 네. 우리 친구들 이제 내려가면 헬멧 쓸 건데 헬멧 쓰고 있다가 덥고 불편하다고 중간에 벗으면 돼요, 안 돼요?
스노우파크에 도착했습니다. 하나, 하나, 둘. 안녕. 재밌게 놀아요. 와, 사람이 없어요. 볼까요? 없죠? 조끼 입은 아이들이 바로 현대태권도 아이들이에요. 우리, 야, 완전 좋습니다. 야, 진짜 잘 온 것 같아요. 야, 혜련아. 혜련아. 엄마 안녕. 야, 시우야. 엄마한테 인사 한번 해. 엄마한테 인사 한번. 엄마한테 할 말 없어?
에이, 너무 재밌어요.
<laughs> 세아다, 세아. 세아야. 세아, 일로 와봐. 세아야, 엄마한테 할 말 없어?
네.
엄마한테 한마디 해.
안 다치게 갈게.
아빠한테 할 말 없어?
아빠, 아프지 말고 잘 살아.
언니한테 할 말 없어?
언니 공부 잘해, 100점해.
강아지한테 할 말 없어?
미안해.
아, 또 누가 있을까요? 시우가 있네, 시우. 최시우 있다, 최시우. 최시우! 시우야. 시우야. 여기 어디야? 어디 온 거야?
원마운트 스노우.
원마운트 스노우파크? 어때? 재밌어? 신나? 엄마 아빠 걱정하실 것 같은데 엄마 아빠한테 하고 싶은 얘기 좀 해봐.
하하.
어? 안녕.
이야, 사람이 없어, 사람이. 와, 시연아, 재밌어? 보석이는 어딨어? 은하야, 은하야, 아빠가 걱정할 것 같은데 아빠한테 하고 싶은 얘기 없어?
아빠 사랑해요.
하트! 민규.
자, 다음 친구들 팀이 우리 A팀이에요?
재밌어?
네, 팀이 팀. 오, 자, A팀 주장과 오케이, 주장 가위바위보. 하나, 가위바위보.
밥 먹을 시간이에요, 밥 먹을 시간.
우리 친구들
윤지야, 윤지야. 뭐, 아이들 왜 이렇게 애타게 찾는 거야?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밥 먹으러 갈 시간이야? 아, 그렇구나. 밥 먹어야지. 배고파? 배 안 고파? 근데 밥 먹을 시간이라는데? 밥 먹으러 갈까? 아까 우리 모이기로 한 장소 있지? 거기로 가자.
근데 저기 저 썰매 진짜
가자. 민규야, 배고파? 밥 먹으러 갈 시간이래. 밥 먹으러 가자. 우리 아이들 또 어딨나 한번 찾아볼까요? 밥 먹으러 가야 되는데. 우리 아이들 벌써 밥 먹을 준비를 했네요. 야, 여기 왜 왔어?
여기 스노우파크
왜 왔어? 밥 먹으러 왔어?
왜요?
지금 밥, <laughs> 아니, 지금 여기 밥 먹으러 왔잖아.
썰매 타러 왔는데. 네.
밥 많이 먹어. 얘들아, 우리 들어가서 밥 먹자. 야, 맛있게 드세요. <laughs> 맛있어.
국물은 그냥 마셔도 돼. 종이컵 잡고.
뜨거워가지고. 앞뒤로 흔들었더니 손이 엄청 차가워요.
시우야, 헬멧 벗어. 벗고 먹어.
뭔가 그냥 뭐야 너.
맛있어. 우리 아가들 맛있어.
네.
우리 아가 많이 먹어.
네.
어?
아가가 몇 명이나요?
우리 아가들? 관장님이 아가가 많지? 응.
세준이
너희들도 관장님 아가지.
아닌데요?
먹고 부족하면 더 먹어도 되니까. 알았지? 우리 시우 아가 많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사진 찍지 말고 먹어. <laughs> 먹어. 많이 먹어. 우리 지한이 아가도 많이 먹어. 먹고 더 먹어. 세 그릇. 우리 민규 아가 5그릇 먹어. 우리 우진이 아가 몇 그릇 먹을 거야? 한 그릇? 두 그릇 먹어. 아이고, 이거 뭐야, 이게? 어우, 잘 먹네. 장갑 벗고 먹어. 기분 좋아졌어. 야, 야.
밥 먹을 때 기분 좋아지면 안 되는 거야.
이야, 이제 관장님도 먹으러 가야겠다. 맛있게 먹어. 바이바이.
엄마 상어 어여쁜 바닷속 엄마 상어
아빠 상어 뚜루루뚜루 힘이 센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아빠 상어
할머니 상어 자상한 바닷속 할머니 상어
할아버지 상어 멋있는 바닷속 할아버지 상어. 우리는 바다의 사냥꾼 상어
상어다.
도망쳐 도망쳐.
오! 오! <laughs> 못 밀어. 내가 무거워. 내가 무거워? <laughs> 야, 시우야, 가자, 무거워? 야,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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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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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다. 오! 오! 야! 야! 자, 달립니다. 달립니다. 네. 좋습니다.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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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야, 야, 변기잖아, 변기.
병기다!
야, 시우야, 여기 앉아봐. 변기. 시우야, 앉아봐.
야, 시뮬레이션이야, 시뮬레이션!
시우야. 시우야. 응가. 응가. 시우야, 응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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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한 바퀴 돌아, 나와, 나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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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똥 싸면서 설매 탄다!
간다, 간다.
뭐예요?
어때? 자, 안녕.
재밌어요.
자, 갑니다. 가윤이 갑니다. 가윤이 갑니다. 가윤이 갑니다. 오! 자, 준비됐어요? 준비됐어요? 자, 레디. 야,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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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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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Go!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야, 나온다, 말이야. 어, 잘라, 잘라, 호. 아, 잘라, 숄라, 나 아파.
뭐야? 중국 사람이다!
어, 싱홍. 샤케 라바, 세게 밀면 파 아파.
에, 이제가 중국말이에요, 한국말이에요?
어, 잘라, 잘랐어. 자,
여기는 팍 부딪히게 합니다. 하나, 둘.
저, 어, 저, 어, 저, 어, 저, 어, 야, 야, 아야, 아야.
자, 해장님 쓸래. 시작. 얼음이래, 얼음. 와, 죽인다! 우와! 우와! 야!
에이, 거품이야, 거품.
바로 이거지! 이게 스노우파크지! 아, 분위기 있는 척! <laughs>
나왔다!
와!
나 이거 먹었어, 어떡해!
Yeah! Oh, 1, 2, 1, 2! Let's get it, let's get it, dance! 아, 좋아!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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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om! Boom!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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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시간이 걸려도 그대 반드시 행복해지세요.
우리 아가들 썰매 타러 갑니다. 얘들아, 재밌어? 시우야, 재밌어? 오케이. 우진아, 재밌어? 뭐라고? 시우야, 재밌어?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한참이 걸려도
우! 우리 아가들 내려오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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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재밌어? 얘들아, 재밌어? 세아야, 재밌어? 은하야? 아, 이거는 운동이 되네, 운동이. 썰매 한번 타고, 저기, 남산 한번 오르고, 썰매 한번 타고, 썰매 한번 타고, 63빌딩 오르고. <laughs> 자, 극기 훈련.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극기 훈련. 재밌어? 이야. 바로 쉬어. 안녕, 우리 이제 갈게요. 재밌었어요? 안녕. 이따 만나요.
같이 가요!